자, 그러면 이제 바로, 어, 뽑아 놓았던 아이들 분갈이 해보도록 할게요.
음. 자, 요거 지금, 어, 석연화가, 석연화를 요 아이, 요 분에다가, 요 분에다가, 그 지금 보니까 네, 네 개네?
네.
네 개를 한번 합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이제 목대가 좀 근사하게 나와 있는 석연화 여가지고, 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참 이쁠 것 같아요.
음.
보면은
자, 깔고, 내나, 아.
음.
자,
배수용으로 어느 정도 다 채워주고 계세요.
음, 이 정도로 하고, 여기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을, 이게 지금 목대 개념인데 이게 그 밖으로 나가고 무거우니까 꼭 지지대가 그, 음,
아, 이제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애들이라, 네,
꼭 지지대 개념을 해줘야 돼요, 이것들.
이 위에 머리가 무거워서 그래요 지금.
오호.
아, 이게 항상, 항상 이만큼 부족하네. 정중앙이 안 되네.
오호.
그래도 많이 맞았지.
네. 대충 잘 맞았군요.
음, 이럴 때 박수.
좀 더 크게 쳐줘.
<laughs>
정열적으로 쳐주라고.
아, 됐어, 그만해.
네, 그쵸.
어.
왜 이렇게 넌 방정이니? <laughs> 아, 왜? 왜 그런 눈으로 봐?
오빠가 그래서 하남자라는 거야.
야, 틀린 말 하지 않았잖아.
음, 자, 이렇게 하고.
너무 방정이야.
음.
<laughs> 그만 쳐다봐.
자, 요것이 머리가 가장 많은 아이를 일단 메인, 요거 두 개를 메인 해야겠네. 어, 이게 꽃기린이 하나가 전에 죽었었나 보다.
아,
어.
또 뿌리에서 같이 엮여 있었네요.
어.
무덤이었네, 무덤.
어?
어?
뭐라고? 무덤이라고?
<laughs> 아니, 꼭지에 묻혀 있었잖아.
무덤이라니. 아, 진짜.
음.
자, 요렇게.
예쁘다, 벌써.
그지?
네.
석연화가 참 이게 키우기도 쉽고 이쁘기도 참 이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얘는.
음. 음. 아, 진짜, 진짜 예쁜데? 요까지만 봐보고 모양을. 요게 지금 모양이 어떻게 될라나?
아, 목대가 근데 상당히 깊었구나, 얘들이.
어, 요거, 아, 요거 잠깐만. 요것은 이놈을 고정을 좀 시켜놓고.
네. 예.
자, 저렇게 이거 저거를 지지대를 이용해서 좀 잡아줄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아요.
임시.
그죠? 안 그러면은 분갈이 하기 전에 막 앞으로 튀어나와가지고 얼굴이 큼직큼직해가지고 무게가 상당합니다.
네.
아, 그런 식으로 내라고 하지마.
그럼 어떤 식으로 해줄까?
좀 더 정열적으로 해줘.
네! 이렇게?
아, 강정이라니까 진짜.
와, 역시 내가 이래서 오빠랑 대화를 잘 안 하는 거야.
<laughs>
알고 있니?
아, 왜?
아, 왜? 아, 왜? 오, 되게 배고프다, 그치?
어? 배고프다고? 아, 왜 다육이를 보고 있는데 배가 고프다고 해? 너 아까 그거 먹고 싶어서 그러지?
뭐?
여기가, 여기가 이게 걸려있던 아이라 그대로 걸어야 될 것 같아.
곱창인가? 아, 이제 화분에 턱에 걸려있던 애들이라.
이렇게. 어, 어,
아하. 그 모양 그대로 자랐구나.
어. 그래서 이제 더 나갈 수가 없어.
네.
아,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.
음,
그러니까 진짜 한 몸 같네요.
그니까요. 그러네요.
그러니까 다육이 요거 심으면서 여러 개를 합식할 때 항상 한 몸인 것처럼
한 몸 인척.
인척 그렇게 이제 심어줘야지. 원래, 어, 그게 정석이지.
그래야지 확실히 이뻐요.
딱 봐도 누가 봐도 아, 여러 개 심었구나 그러면은 안 이뻐.
그죠? 뭔가 좀 따로 노는 거잖아요.
어.
하나 더 있어요.
음.
아, 아까 그 짜투리 한 게,
예. 짜출이라니 애가 듣는데.
이게 이제, 어, 뿌리가, 뿌리가 있으니까 요 아이를, 어, 흙을 채우고 나서 하면은 이게 안 맞겠지?
네.
음.
음, 미리 이제 자세를 좀 맞춰놓고 흙을 채워주는 게 좀 이쁘게 심을 수 있겠죠?
음. 음.
네. 오, 예쁘다, 예뻐.
나보다 이뻐?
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, 오빠.
어? 뭐라고?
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, 오빠.
왜지?
왜 그 이유를 모르지? 거울 갖다 줘야 되나? 오빠 방에 거울 없어?
어, 거울이 없나봐.
오빠 화장실에도 거울 없어?
거울이 없나봐.
어쩐지 맨날 자기 잘생겼다 그러더라.
<laughs> 나 괜찮지 않아?
응, 괜찮지 않아.
원래 모든 남자들은 다 그런다고!
아니, 그렇진 않을걸?
넌 정말 남자에 대해서 일도 모르면서 왜 아는 척하는 거야?
참네. 오빠는 뭐 얼마나 안다고.
난 내가 남자니까 알아.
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거겠지.
너, 너도 너 예쁘다고 공주병 걸리잖아.
내가 언제?
뭐 그랬잖아.
내가 언제?
자기를 피오나 공주라고 생각하잖아.
그건 저희 언니인데.
아, 그러니?
전 피어나 공주 아니에요.
언니, 어, 언니구나. 피오나 공주가 이쁘게 생겼잖아.
그, 그 술, 술의 아내분
<laughs>
어, 어, 맞아.
아닌가? 어,
피어나 공주 마법 풀린 건 되게 예뻐.
야, 너가 언니한테 얘기하지 마라.
맞아.
영상 볼 텐데요.
이건 보지 마라 그래.
아니, 슈렉 아내라는 게 아니라 그 공주의 그 병에서 나왔을 때 그 뭐라고 해야지? 저주에서 나왔을 때.
어, 맞아, 맞아. 저좀 풀렸을 때
어때, 어때?
어.
예뻐.
잠깐만.
오, 오, 예쁘다.
어때? 괜찮아? 예쁘지?
네.
자, 요것을, 어, 그러지, 이제, 예.
돌팍 하나 있으면은, 예.
멋스럽겠죠?
돌팍?
돌팍, 돌팍.
돌팍?
막창 먹고 싶다.
맞박? 돌팍?
왜, 때려줄까, 한데?
맞박? 아니, 때려달라는 건 아니었어.
네, 언제든지.
오, 사이즈가 요거 때문에, 어디 보자. 요것이. 자, 이렇게 하고, 좀 돌이 조금 어정쩡하다. 이렇게 할까? 이렇게 해서 살짝 눌러주고,
야, 이건 작품이네.
어, 어, 그냥 이거 철사는 놔둬야겠다.
네.
약간 뭐 이게 주제가 좀 다를 수 있는데 석부작 느낌이라 해야 될까? 뭐라고 해야 될까? 약간 자연과 친화적인 느낌?
음, 음, 우리가 얘가 그 우리가 전혀 손 안 대고 지 혼자서 이렇게 큰 거라, 어, 정말, 어, 훨씬 더 자연스럽지.
너무 이쁜데요? 그러니까 너무 자연 친화적이다.
물론 우리가 이제 다른 것도 손 대는 건 아니지만, 어, 음.
예, 인위, 그죠. 인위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, 보니까.
예뻐요.
주인공이 아니라 우리가 이건 눈길을 다 안 주었던 거지.
아니, 그러니까 얘만 놓고 보니까 얘도 진짜 이쁜 다육이었네.
예뻐요.
당연하지.
이 코끼리에 가려져가지고.
음.
예뻐요.
너 뭐야?
뭐가?
아, 너 고장난 기계야? 왜 계속 같은 말만 반복해?
아니, 나 관중.
자, 그럼 요건 됐자. 그지? 된 거 같지?
네, 이해는 됐습니다.
어, 요건, 요건 된 거 같고.
자, 그 다음, 레티지아 씨.
음. 아, 이쁘다, 이쁘기는.
네, 다, 다음 레티지아 씨 들어오세요.
네, 대기하시고요.
어, 자, 그리고 요거 이제.
자, 레티지아 씨 집 준비했습니다.
네.
수빈아, 네가 한번 심어볼래?
아니요.
이거
저는 아직 부끄럽습니다.
구멍이 두 개라.
오, 뭐야.
맞아요.
어,
이런 참신한.
그거 되게 길게 끊어야 돼.
어, 어. 그래서 이거 메꾸기가 좀.
굉장히 이 배수에 신경을 많이 쓰나 보이네요.
음.
네. 유후.
음, 자, 이렇게 하고, 아, 얘는, 아, 수빈이가 이거 해줬으면 좋을 뻔했다.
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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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
어.
이 레티지아도 좀 잔뿌리라고 해야 되나? 공중뿌리가 좀, 어, 잘 생겨요, 보면은.
음.
키우다 보면.
지저분합니다.
거의 뭐 대표적인, 어, 공중뿌리 잘 생기는 아이 탑 뭐 쓰리 안에 들어가는.
네. 그죠, 그죠.
어.
근데 이거가 이제 물 타이밍을 잘 맞춰주면 괜찮을 건데, 완벽한 물 타이밍을 맞춰주기란 너무 어렵죠, 그거는.
음.
뭐 전체적으로만 건강하다면은 괜찮은 거라.
이거 지저분해. 요게 잘 생기면.
그래서 약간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죠, 보면은.
음.
응, 다 했어요.
오, 빠르네.
감사합니다.
약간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목대가 얇은 애들이 좀 잘 생기는 것 같아요, 보면은. 얘도 그러고 약간 멘도사 종류도 그러고, 또 두꺼운 애들은 또 그렇게 안 생기잖아요.
음. 근데 이제 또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또 <laughs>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은 얘기는 하지 맙시다.
아, 좀 그런 것 같지 않아요? 아,
개인적 의견입니다.
음, 그렇지. 그냥 꼭 거기다가 어, 대주세요.
예, 맞아요.
얘기해 주세요. 개인적 의견이라고.
네, 아, 이게 그 키워보니까 좀 막 엄청 두꺼운 애들한테는 그렇게 잘 안 보이는데, 보니까 좀 얇은 애들이 좀 그렇게 생기는 애들이 많더라고요.
어, 음,
전문가의 소견이 아닌 개인적 의견입니다.
어, 그냥 그냥 참고만 하세요.
네.
예, 그냥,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.
어, 어, 어,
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.
맞아요.
음.
맞아요.
부정확한 얘기는 하지 맙시다.
아,
맞아요.
음, 어때?
오!
이 하얀 분하고 뭔가가 매치가,
오! 아, 역시 원래 그런 건 하얀 분이 잘 어울리죠.
그지? 어, 괜찮은 것 같지?
네, 레티지아가 눈에 확 들어와야 해요.
이것도, 이건 그- 아, 빠른 속도로,
굉장히 빠른 속도로
음, 빠른 속도로 해서 이것을 살짝 뒤로 넣어서 이렇게.
뒤로 넣어서 요렇게 흔들흔들 쇽쇽쇽쇽쇽.
이게, 이게 넣는 것은 참 쉬워.
네.
음,
맞아, 모든 게 뽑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
오! 예쁘네요.
음, 여기도 적당한 돌 하나를 넣어서 뭔가 분위기를 좀 살려주고, 이렇게.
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쁩니다.
누구나?
어, 네.
<laughs> 아니, 이런 타임, 이런 찬스는 절대 안 놓치지, 우리가.
아, 그럼요.
음, 아, 그렇지.
아버지는 항상 실물이 더 잘생기셨죠. 절대 레티지아 얘기한 거 아니에요.
음.
나는?
말도 마.
<laughs> 한 사람만 끼자, 한 사람만. 둘 하면 또 값어치 떨어지니까. 자, 이렇게 해서, 음,
와, 예쁘다.
네, 레티지아까지 끝이 났습니다.
아, 자세 이쁘네. 어, 자, 그러면은
지금 다
예뻐요, 예뻐.
얘들도, 자, 물 샤워 한번 하고,
분리를 했어요. 네, 바로 물샤워 해보도록 할게요.
음,
자, 지금 꽃게리는 내려놨고, 이제 의자를 두 개를 준비를 해봤어요.
아, 이렇게 해서. 아, 근데 이게, 어, 자, 이쁘긴 한데, 이게 뭐지? 그 색감이 너무 안 들어서,
이제 햇빛이 부족했던 부분에도 자랐던 아이라,
음, 그러니까 어떤 뭐 자세적인 거, 수형적인 면은 참 예쁜데, 여기서 빨갰으면 훨씬 더 예뻤겠다.
그죠? 훨씬 이뻤겠죠, 그럼?
자, 물 한번 줘보자.
이만큼 하자.
네, 오늘 어제인가 이거 두 가지, 세 가지죠? 세 가지의 분갈이를 했고요. 어, 셋 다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꽃기린 같은 경우도 이제 본인만의 또 집을 찾았고, 나머지 아이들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집을 찾아줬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분갈이였던 것 같아요. 아버지께서 어떻게 만족스러우신가요?
늘 만족스럽지 마.
아, 예, 만족스럽고, 우리 동생도 한번 만족스러운지.
음.
네.
네, 동생도 만족스럽다고 합니다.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. 거의 한 시간 정도 <laughs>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